야, 친구들. 오늘 완전 유용한 영어 표현 하나 알려줄게. 바로 구동사 phrasal verb. 구동사? 그게 뭔데? 쉽게 말해서 동사에 up, down, on, off 같은 애들이 붙어서 완전 다른 뜻을 만드는 거야. 원어민들은 진짜 엄청 많이 써. 예를 들어볼게. Catch up 따라잡다 또는 이야기 나누다라는 뜻이야. 오랜만에 만난 친구한테 Let's catch up later. 나중에 얘기하자. 이렇게 말할 수 있지. Run into 이건 우연히 만나다는 뜻. I ran into my ex yesterday. 어제 전 애인 우연히 만났어. Figure out 알아내다, 이해하다는 뜻인데 I can't figure out this problem. 이 문제 도저히 모르겠어. 이럴 때 써. Work out 해결하다 또는 운동하다는 뜻도 있어. We need to work out a solution. 해결책을 찾아야 해. 이 외에도 진짜 많은 구동사가 있는데 몇 개만 더 알려줄게. Give up 포기하다. Look up 찾아보다. Get up 일어나다. Go out 외출하다. 구동사를 잘 쓰면 영어가 훨씬 자연스러워져. 근데 구동사는 뜻이 여러 개일 때도 많고 문맥에 따라 의미가 달라지기도 하니까 조심해야 돼. 헷갈릴 때는 꼭 사전을 찾아봐. 구동사 정복 꿀팁! 정확한 뜻을 알아두기. 무작정 외우는 것보다 예문이랑 같이 외우면 훨씬 기억에 잘 남아. 계속 반복하기. 플래시카드나 앱 같은 걸로 복습하는 것도 좋아. 실생활에서 써보기. 원어민 친구랑 얘기할 때 써보면 진짜 실력이 팍팍 늘어. 오늘 배운 구동사들 잊지 말고 앞으로 영어 공부할 때 꼭 활용해봐. 그럼 다음에 또 유용한 정보 가지고 올게. See ya!